또 한 번 경서입니다. 서기 쪽이죠? 서기! 와! 받았어! 슛! 서기 쪽이죠? 서기! 와! 받았어! 슛!
이런 플레이를 봅니까 저희가?
야! 원대 시즌 이의 대결입니다.
골대로 가, 미라.
미라 골대로 들어가. 미라 골대로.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전미라가 커팅을 워낙 잘하기 때문에 사오리와 박선영에게 바로 연결되면 직접 슈팅 상황이 되거든요. 자, 올렸습니다. 사오리!
됐어, 때려!
오!
사오리! 슛! 슛! 아! 다시 한번! 오! 송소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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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또 한 번 경서입니다. 서기 쪽이죠? 서기! 와! 받았어! 슛! 서기 쪽이죠? 서기! 와! 받았어! 슛!
이런 플레이를 봅니까 저희가?
야!
오! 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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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저걸 돌아서 때린다.
어, 서기 좋았어.
아니 뭐야 이거.
야, 서기야 잘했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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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잘했다.
정말 경서의 강력한 먼 거리 패스가 날아왔는데 서기 선수가 아주 부드러운 트래핑으로 공을 잡아넣고요.
제가 말하는 게 바로 저거거든요.
네.
뭔가 내 볼로 만들어놔야 됩니다, 어떻게든.
그렇죠.
예. 야.
자, 이번에 레드팀의 kick-in입니다.
태진아.
아, 블루팀이 전술을 변경했나 봐요. 윤태진 선수가 서기를 맨마킹하네요.
어.
아.
서기.
서기.
서기, 서기.
어, 서기. 그렇지,
그렇지. 어, 윤태진의 개인 방어.
오.
서기 탈압박합니다. 오, 제꼈어요. 제...
오.
서기 탈압박합니다. 오, 제꼈어요. 제꼈어요.
아, 진짜 행복합니다.
에바!
에바!
박선영!
박선영!
골!
에바!
박선영!
박선영!
와우! 와우! 꽉, 꽉, 꽉!
야, 야, 쓰기 봐봐.
자, 마지막 찬스! 할 수 있어! 오른쪽 봐. 서기야, 월! 오른쪽! 자, 개별 할 수 있어!
자, 김승혜 올렸습니다. 올렸습니다. 서기 끊어내고 경서가 뛰어들어갔어요. 하지만 김혜선이 지켜냅니다.
남이 가, 남이 가, 남이 가, 가!
오나미, 오나미, 이은영. 자, 빼주고 서문탁.
패스 백, 백, 백! 백!
주고 가야죠, 주고 가야죠, 서문탁.
서문탁 동료가 동료 다 동료도 다 내려와 있어요 지금.
승희야!
손승연.
아, 아니, 아니요.
아, 이렇게 되면 골을 선수 김승혜, 김승혜, 오, 김승혜, 김승혜, 아, 깠습니다.
어,
김승혜.
아, no.
이거 들어갔더라면 푸스카스상 받을 만한 골이거든요.
발롱 드럼 아니에요, 이거요.
윤주 한 번 더! 윤주 한 번 더!
골대로 붙이겠죠. 노윤주 머리가 있거든요.
예, 아파, 네. 간다, 노윤주 헤딩!
자, 올렸어요. 그대로. 자, 돌아서는 김보경. 바깥발로 잘 밀었습니다. 경서. 어, 드리블 돌파. 경서. 경서.
경서!
경서.
경서!
경서.
경서!
이현희!
이런 크로스가 나오네요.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어?
소름 돋는 크로스가 나왔어요.
와, 이거는 골때녀 역대 가장 수준 높은 역습 전개였습니다.
이현이 선수의 골잡이네요. 너무 강했기 때문에 김보경 선수 발을 지나갔거든요.
대단하네요. 예.
근데 어느새 이현이가 와서 아, 대단합니다.
역시 스트라이커는 다릅니다.
예.
이현이.
엘로디 오케이.
멜로디 잘하잖아 너도.
너 뭐하다 나와.
아, 미안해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서 있어야지.
잘 막잖아.
일 다시 일이야, 일 다시 일. 오케이? 일 다시 일. 이거 한 방이니까 미, 한 방이니까 뛰는 척 하면서 하고, 야, 야, 진짜 이거 한 방이야.
선배님이 선배님이 밑으로 깔아줘야 된다. 선배님만 해봐서 알아.
무조건 들어갈 수 있어. 오케이?
아. 바로 때릴 거예요, 언니.
월드 클래스는 경기가 끝날 때까지 네 명의 선수가 싸워야 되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과연 개벤져스가 이것도 하나의 찬스죠. 아, 살려낼 수 있을지. 이 세트피스 상황에서 일단 성공을 해야 되거든요. 두 점 차이기 때문에.
민경 한번, 민경 한번 세게 한번 차봐.
네! 민경 선배가 차, 민경 선배가 차. 민경 선배가 차.
자, 김민경이 준비합니다.
자, 이거 들어가면은 모릅니다.
김민경 프리킥 빼주고
어, 뭐죠?
왜 그래, 왜 그래?
뭐야?
자, 이거 들어가면은 모릅니다.
김민경 프리킥 빼주고 김민경, 어 빼주고 김승혜
어, 뭐죠? 뭐야 이거? 모릅니다.
프리킥 빼주고 김민경, 어 빼주고 김승혜.
어, 뭐죠? 뭐야 이거?
자, 국대 패밀리의 킥인.
오. 오. 야, 핸드볼이에요.
아, 또 한 번 핸드볼 반칙. 심으뜸 자기도 모르게.
이게 남희애 선수가 킥을 전담하고 있네요.
민지가 민지가 한번 잡아.
민지, 민지, 민지가 한번. 민지가. 제가 저 다음.
민지.
민지. 하! 하! 편하게. 또! 민지야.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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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민지! 국대 패밀리 슈퍼골이 터졌습니다.
이야!
슈퍼 프리킥 골!
와, 꽂아버렸어요. 모서리의 안전이 이걸 꽂아버려. 미사일 슛이라는 게 이런 걸 얘기한 건가요?
그렇습니다.
야, 대단합니다, 정말. 예.
야, 대단하네요. 완벽한 프리킥 골!
그렇지! 그렇지!
오, 다영.
가영, 가영 올라갑니다.
오, 다영. 오, 좋아요. 자, 문진, 문진, 문진.
다시 한번 문진, 문진. 자, 다시 한번 공수 전환이 굉장히 빠른 양팀인데요.
오, 문진. 오, 좋아요. 자, 이영진 잡았습니다.
이영진.
다이다, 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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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 나가, 다이 나가. 다이다, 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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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 나가, 다이 나가, 다이 나가.
자, 물러나고 있는 탑걸이에요. 간격 있어요.
오, 때려요!
그대로 때려요. 골! 이영진!
이영진!
센터 서클에서 때린 공이 그대로 빨려 들어갑니다.
오케이!
와, 대단합니다, 이영진 선수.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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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이게 돌아가, 세상에. 언니, 언니 된다니까. 언니 앞으로 가줘. 살짝 왼쪽으로 앞으로.
민석 골키퍼도 한번 활용해볼 만한. 자, 서기에게.
못 들어서게! 못 들어서게!
아유,
아, 어려워요, 어려워요, 위험해요.
오! 오!
악령!
악령!
자, 기밥 이승현. 아, 위험합니다.
아!
김가영 대 윤태진. 하지만 김가영 빠르죠.
어, 어, 자, 허경희 때려도 돼요. 때려도 돼요.
자, 허경희.
때려도 돼요.
허경희 가나요? 꺾었습니다. 김가영입니다. 김가영 올라갑니다. 김가영. 김가영. 자, 김가영 빼주고 정희. 경기 끝납니다. 그렇죠. 이렇게 골키퍼들이 올라오니까 경기 텐션이 장난 아니네요.
근데 문제점은 이제 뺏기면 이제 문제죠. 이게. 골키퍼가 저기 치고 나오다가 볼을 뺏기면 이제 문제가 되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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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세훈 go.
아, 이영표.
이거 이거
야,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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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이영표. 이영표.
오케이, 영표 오자. 영표야! 영표! 골키퍼! 골키퍼! 들어가, 골키퍼! 나이스! 영표 가자!
아, 이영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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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영표. 이영표 내주고 백지훈 다시 한번 그대로 뭐죠?
아유 아유 아유.
이영표 슛 골!
이, 백즈.
백지훈 역전골입니다. 역전골. 역전골입니다.
Go, 세훈 go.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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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오케이, 영표 오자. 영표야! 영표!
때려. 만들어가는 과정이.
예술이네요.
와, 와, 티키타카 진짜 미쳤다. 대박. 오케이, nice, nice. Nice 캐!
오! 오!
어, 박은영 어리둥절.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가, 가!
아, 내려, 내려!
어, 뭐예요?
어, 몸이 너무 빨랐어요.
오, 야.
어, 볼 밟았어요.
오, 야.
가요, 가요! 뒤로!
자, 돌아서나요?
오!
자, 돌아서나요?
오!
자, 키썸! 슛!
언니!
키썸! 슛! 골! 키썸! 슛! 골!
야, 결국 키썸의 연결, 혼자의 위치 선정, 곰탕 같은 슈팅.
예. 네.
결국 울어냅니다.
와, 대단합니다, 정말.
히밥.
끊어야 돼!
길게 뿌렸고요. 오, 심으뜸에게 떨어졌어요. 슛! 오! 오! 들어갔어요!
엄청난 골이 나왔습니다.
야! 웃지, 울지 마! 웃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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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시, 어시! 어시 했어! 너 내가 어시했다! 내가 어시했다!
와!
안면골! 양예원의 안면골이 나왔습니다. 야, 지금 양예원은 득점 당했어요.
자, 골때녀 최초로 득점을 당한 선수가 나왔는데 그 일 호가 바로 양예원입니다.
야.
야! 야! 그래! 됐어! 그래, 골이야!
야, 위치 잘 섰네. <laughs> 아, 진짜 웃기네. 아.